안녕하세요. 박한밀 전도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내셨는지요? 이번에 사순절이 또 시작이 되었죠. 어, 지난 수요일이 제 수요일이었습니다. 어, 수요일에는 영어로 어, 영어 묵상집을 읽어드리고 있는데요. 어, 우리말로는 같은 묵상교재 티시 옥센라이더의 어, Bitter and Sweet를 가지고 어, 주일 말씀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묵상 내용을 그대로 가져오는 건 아니고요. 음, 본문 말씀과 또 묵상해 볼 것, 그리고 옥센라이더 작가가 선정한 그 주의 예술 작품에 조금 더 집중해서 어, 이 시간을 채워갈까 합니다. 본문의 선택은 또 영어 묵상 때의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사 절, 십 절에서 십일 절, 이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어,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 통곡할 때가 있고 기뻐 춤출 때가 있다. 이제 보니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수고하라고 지으신 짐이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제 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더욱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 둘 다 같은 곳으로 간다. 모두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돌아간다. 아멘. 오늘 읽으신 본문이 어떠신가요? 음, 오늘 말씀에서 전도자는 우리의 인생에는 때가 있다, 기한이 있다고 전합니다. 음, 그 때, 기한에는 한계가 있지요. 음, 사람이 어찌 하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한번 간 세월은 다시 잡지 못합니다. 지나가고 나면 이 시간이 어떻게 갔나 싶기도 하죠. 음, 어릴 때는 잘 못 느끼지만 시간을 자꾸 보내다 보면 점점 더 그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시간이 가버렸구나. 그리고 우리는 주어진 시간에 대해 끝까지, 끝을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와 같이 세월에 대한 한계와 인생의 덧없음을 정물화로 표현한 그림들이 십육 세기, 십칠 세기에 유행했습니다. 오늘의 그림 피터 클래스라는 화가의 해골과 깃털, 깃털펜의 정물이라는 작품이 있는데요. 그 작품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어떠신가요? 음, 특히나 요즘 대다수의 개신교분들 해골이 들어간 이미지에 거부감이 있으실 수 있, 있겠습니다만, 음, 오히려 이 배경에는 종교개혁을 지지하는 네덜란드 지역의 영향이 있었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로마 카톨릭에서 유행하는 성화를 그리는, 그, 그리지, 그리지 않고 그 대신에 어, 풍속화와 정물화를 더 많이 그렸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정물화가 아닌 것이죠. 어, 전문 용어로 vanitas 화라고 하는데요. vanitas. 어, 직역하면 공허, 덧없음을 뜻합니다. 라틴어에서 왔습니다. 어, 유추하셨겠지만 오늘 본문의 전도서를 어, 배경으로 하고요. 인생의 한계와 덧없음을 정물을 통해 드러냅니다. 이 땅에서의 지식이나 부, 누릴 수 있는 것은 죽음과 함께 그렇게 끝이 나지요. 이처럼 죽음을 연상하는 해골, 지식을 연상하는 펜이나 책, 서류 더미, 그리고 빈 유리잔, 타다 남은 초나 등과 같이 이 화가 클래스의 그림에서 보이는 사물들이 vanitas 정물화에서 주로 등장합니다. 이 그림을 접하던 사람들은 그러한 상징들을 기억하며 살았을까요? 사순절입니다. 사순절의 시작입니다. 부활주일까지 사십 일 그리고 여섯 주일이 있는 기간입니다. 사순절에는 금욕을 하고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시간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음. 그러나 사순절은 단지 우리의 죄 자체에 대한 그런 묵상을 하는 시간이라기보다 반대로 인생의 남은 시간, 주어진 생명에 대한 그런 묵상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죽기까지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 말입니다.
죄는 눈에 잘 띕니다. 우리를 더 자극하기 쉽습니다. 아마 그래서 죄를 어떻게든 컨트롤 해보려고 오랜 세월을 믿음의 선배들이 싸워 온 것 같습니다. 육체를 묶고 고통을 줘가면서 말이죠. 어, 예, 의미 있습니다. 무의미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죄와 금욕에 집중하기보다 음, 생명에 집중하는 것이 우리의 영혼을 더욱더 풍성하게 할 것 같습니다. 물론 금욕하는 것보다 덜 직접적일 것 같이 느껴질 수 있겠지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나는 이 시기에 어떻게 하면 주님이 주신 생명을, 사랑을 더 잘 전할까? 아픔이 있는 곳에 어떻게 치유의 손길을 건넬까? 외로움이 있는 곳에 그리스도가 함께 하심을 어떻게 느끼게 할까? 여러분, 생각해 볼 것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저 덧없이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그 시간을 지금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